찬원이도 하는 거 칩. 그 얼마나 스프린트 뛰었고.
아, 가능해 그거?
어.
나 근데 오늘 안 갖고 온 줄 알고
딱 봐도 순간 위법인 줄 알고.
오늘 안 갖고 온 줄 알고
아까 있었잖아, 칩 이거.
그러니까 안 갖고 온 줄 알고 원래 오면서 차에서 충전을 하거든?
어. 어.
어, 안 갖고 왔다 이러고 했는데 이제 내려서 보니까 주머니에 있던 거야. 배터리가 없어.
전화 체크 한 두 개 사가지고 그래서 애들 운동시킬 겸 니네 뛰는 heatmap이 이래 보여주고 축구 애들 그러고 난 다음에 저 나왔을 때 있어. 그게 무슨 라이트 버전과 프로 버전, 버전이 있더라고요. 프로 버전 두 개가.
네.
네. 많이 뛰니까 아까 걔네 키 큰 애 따라 나와서 잡으니까 골 못 주더구만.
나와줘야 저쪽 반대쪽.
네, 바, 아니, 키 큰 애 탑스도 뭐.
중앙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한 명이 나가주면서 뛰어줘야 되는데 지금 약간 서서 받으려고 해서.
나 아까 수비 좋았어. 진짜 잘 막았어.
근데 이제 트래킹이 안 됐어. 발바닥에 쳤어.
수비에서 좀 힘들 것 같아. 미드로 거치면
줄 때는 많아 생각보다. 근데 이제 주고 난 다음에 못 풀 것 같아서 이게 보통 돼서 그런 거지. 왜냐면 다칠까 봐 또. 좀 저런 거 저런 거 다쳐. 그러다가
이번에 수요일이 그래서
응?
나 삼 학년
아 그리고 뭐 이 학년 여자부예요?
음, 남자 축구 여자
남자 축구는 삼 학년.
축구
언제부터요? 애들 막 다음 주부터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십칠 십칠 끝나.
십칠 끝나고 자? 이렇게 환율이 이러면 다음 주부터 한다고. 뭔 다음 주야? 다음 주 시험인데 막 이러니까 아니에요, 다음 주래요.
그, 그, 안 해주지.
응 아니야.
몰라.
응 아니야. 어떻게 시험 보기 전에 해? 응 아니야. 그래서 아니 맞다니까. 응 아니야.
그런 몸이 보이거든.
그래서 점점 이런 턴이 오는데 팔을 쓰게 돼.
그 입장 못 따라가.
네, 못 따라가니까 밀, 전 수비 입장에서 그냥 밀어놓던가 아니면 뛴다? 어, 같이 가.
그러니까 안 맞죠. 여기도 밀어놔.
안 돼. 아, 버렸어야 되는데.
얘네 근데 낮은 크로스 잘해 다. 어, 왼발 오른발 다 올려.
많이 하나 봐.
어, 왼발을 진짜
나크.
어, 아니 약간 당황스러워. 원래 대회 나가면 저렇게 올리는 애들 족쟁이밖에 없거든 거의.
에이에이. 두 번.
어, 막 에이, 맞아.
<laughs> 에이에이.
아니면 오, 오 빠르게 조이스틱 빠르게.
아, 오, 오.
근데 얘네 그걸 올리더라고 계속.
난 이제 디디로 간다. <laughs> 아까 S 눌렀는데 골 들어갔다. 길게 눌.
그 아니 W 아니야?
<laughs> 어, 맞다. W. W 길게 눌렀는데.
아직 영 대 영인가?
지금 예.
이번 쿼터는 영 대 영입니다.
아, 네.
창기, 창기, 창기 슛. 와! 까비.
근데 현준이 좀 좀 컨디션 좀 떨어지는 것 같아. 근데 어, 애들도 애들도 손가락 갖고 와가지고 씩씩하니까. 어. 근데 그거를 어제 털었거든? 그랬더니 이제 우리 반 앞에서는 하면 또 걸릴까봐 일반 가서 오늘 또 한 거야. 부활했으면 또 그거 봐가지고 또
그,
음, 민석이 건이 건이? 아니 서준이가 계속 짜그러져 있어. 네, 서준이가 계속 떨어져 있고 건이는 요즘 들어 짜그러져 있고 아침 여덟 시. 근데 다시 텐션 올라오길래 이거 봐. 그러지마 이 새끼. 가만히 있어. 너 사고 칠 것 같아. 아, 네 이러고 복도에서 또
와, 씨. 와, 와, 씨.
와, 아깝다. 와.
뭐야?
아니 저 벤제마 벤제마
대박 대박 진짜.
와,
와, 엄청 빠르네.
와, 씨. 찍었다.
김세준이 걔는 오늘도 과학탐구대회 저거 할 때 이제 단오제 만들라 했었거든. 지 옆에 이런 물통이 한 세 개나 있던 거야. 그걸 계속 쌓고 있는 거야. 아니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 뭐하냐? 내가 이랬더니? 그랬더니 경치 보다가 경치 깔고 있어.
물통 쌓기 경시대회 아니야?
그래서 제가 청와대는 아이씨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밑에서
아, 맨날 우리 반에 와서 아, 왜 그래, 아, 명품이
홍, 홍수민 사람들 척하고 있던데.
졸라 많이 떨어져. 근데 내가, 아, 맨날 유행어야.
홍수민 어. 아니 심성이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야.
뭔가 재수없진 않아, 얘가.
어, 어, 나쁘진 않은데.
근데 뭔가 약간 이런 거, 호발비 이런 느낌 있잖아.
예, 예.
근데 오늘 너 얘기한 게 들으면 마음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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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제가 제가 뭐라 하면 아 또 뭐?
너무 좋아.
그게 그러니까 그게 날 수 있어.
마음이 막,
아 또 뭐? 이러면 어어어어 어. 그거 그거
어, 와.
좋다.
아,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까비, 까비. 엄청 걷기, 걷기형 미드지. 주말에 경원이 형이랑 거기 부성동에서 보기로 했는데.
어, 맞아.
어? 그분 지금 돌마고 저번에 차를 어쩌다 같이, 같이 탔어.
맞아, 맞아. 아, 진짜?
동원이 형이 데, 데리러 온다길래 탔거든요? 근데 갑자기 한 번 더 태우자 그러더니 아이 형님 이러면서 태우는 게 다 그분이었어.
아, 아 형님.
다 돌마고. 돌마고 흥분해서.
<laughs>
지금 공주.
아까도 여기 오는 거 전화 오고.
야, 연성아.
토요일 날 혹시 시간 되면
야, 잠깐 나와. 안 나가.
괜찮아. 잠깐 나가서 깔짝하고 들어가면 돼.
깜짝이야 있어. 너무, 너무 코 뚫릴 때까지
와우.
아, 전화 오는 이유가 그 연성아, 우리 학교 행사 있으니까 오월 십일, 십일 그때다 조초청 넣지 마라. 아니, 왜 헷갈리고 막 이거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야, 동생 좋다는 게 뭐냐, 좀 해줘라. 어. 툭하면 전화하라고. 야, 연성아, 우리 학교 선수 한 명만 끼면 안 되냐?
거기도 선출이 있구나.
선수가 있대.
아, 그래?
작년까지 했대. 근데 걔가 없으면 아예 안 들어간다고 계속 끼면 안 되냐는데. 아, 그걸 어떻게 내 입으로 어떻게 하라고 하냐고. 근데 만약에 신고 들어오면은 뭐 나는 어떻게 막아줄 방법이 없다.
그게 안 되지.
그랬더니
와!
와, 와, 이번 진짜 잘 찼는데, 와.
그냥 검색했는데 안 나온다 해라.
이거 거의 라이스 프리킥급이었다.
와, 그니까.
와.
와, 진짜 이거 가마차, 가마차 진짜 대박이야. 진짜
아,
진짜
그냥 도리대리스 빡나.
힘들다, 이거.
이번 쿼터 일 대 일.
지금 일 대 일. 자꾸 많이 뛰는 애들
오, 역시 짱보기 달인.
많이 뛰는 애들이랑 뛰어야.
그래서 짱윤성이잖아. 짱보기 달인. 뚱보 형한테 배웠다. 그치?
뚱보?
뚱보 형한테 짱 보는 법 배웠다.
아니, 뚱보한테 술 배웠어.
<laughs>
어.
어우. 뚱보한테 술 배웠어 진짜로. 스무 살 되자마자 우리 그 이매동 집 바로 앞집에 살았거든 거의. 마, 엄마 하는 마트 앞에.
아,
그 마트 단골이었는데 스무 살 되니까 야, 너 축구 좋아한다며 가자.
아.
축 끝나자마자 바로 술.
아, 진짜? 대박이네.
요즘 그냥 술 먹으면 바로
아, 근데 요즘 소주를 못 마시겠어. 소주는 딱 두 병까지.
어, 흘렀다. 와, 아, 안 돼.
몰라, 그치.
오.
좋았다.
오, 이동경.
하지마.
어우.
우리 회원이 한 열,
은성이 오면은 좋겠다. 우리 팀
넌 왜 졸래 멀어.
엄청난 전력 상승. 시흥 레시피 어때?
저게 너무
똥보. 진짜 개똥보. 술 먹고 이러고 있다니까? 안 가, 집에 가라니까 계속 이러고 있어.
숨, 주무신다.
이형이요? 그냥 회사 다녀요. 근데 젊을 때 축구 존나 잘했어. 근데 요즘도
뭐 사회인의 일상, 이게 약간 일상적인 모습 아닐까?
몇 번
생계 유지를 위해서.
아, 요즘 뭐 모르는 여자들이 계속 인기가 확 오는 것 같아.
아, 너무 앞으로 갔다.
얘네 다 이제 광고지.
잠시만.
이상하게.
어.
어, 살리나요?
그래서 오늘 그거 봤어요? 국회에서 그 헌법재판관 임명 못하게 하는 거, 대통령 임명 못하게 하는 거 발의해가지고 바로 통과시켰어.
누구?
헌법재판, 헌법재판관. 원래 대통령이 세 명 임명할 수 있는 그 권한 있잖아. 그걸 없앴어.
아, 와,
아,
그래가지고 댓글 보면은 뭐 뭐라고 어떻게 민주당 사람들이 아무 댓글 안 해. 그래서 이제 거기다 이제 어, 어, 그러겠다 이런 거죠. 근데 이 새끼 이제 어, 국민의 헌법에서는 이게 진짜 너무
민주주의다.
공산주의
아, 그게 공산주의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막 거기다 이제 뭐 예를 들어 이재명 욕을 한다? 그러면 이제 민주당 사람들이 거기다 댓글 달아.
어,
니네가 한 거는 생각 안 하고.
당시 바로 콘서트도 제아디오
나이스 문식.
아, 작년에 이제
어? 여자 축구하는 것 같아. 목소리가. 이따 저기 방, 방준석에 앉아서 저기서 보자. 골 때리는 그녀들.
저 사람은 몸은
나이스.
안 좋아 보이는데도 패스를 잘 줘요. 사이사이 잘 들어가고.
아,
근데 그건 좋더라. 그 코스형 여성 축구 가르치거든? 뭐만 하면은 여자들이 술 먹자고 연락.
아, 진짜로? 근데 코스염 잘생겼어.
그래가지고 와. 근데 그 동생 입장에서는 진짜 찐 아줌마들밖에 없으니까 안 나가.
피지컬도 좋고.
한 번 나가면은 막 계속 막 이러나 봐요. 아, 아 우리 코치님, 어, 코치님 이러면서
아줌마 하나만 하나
존나 역겹다고 막 이러고.
젊은 사람들 많이
젊은 사람 한두 명 있는데 젊은 사람들 많이 가고. 이번에 그 골 때리는 그녀들 연습 경기로 해서 인천 갔었는데 시, 신으뜸 졸라 싸가지 없다고 그러던데?
어. 아, 진짜?
싸대기 때리려고 그러는데 아니 사람이 그 경기하다 보면 살짝 미칠 수 있잖아요.
에?
밀었더니 이랬대 그냥 바로 이랬대.
그건 좀 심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건 좀 심한 거 아니야?
되게 다 쳐다봤어.
신입생 봤는데 그때 그때 저기 경기도 홍보에 왔었어.
봤어. 걔 그리고 경- 경기도 저거 홍보대사인가 했잖아. 응.
장학 도우민 장학사님 제자야.
아 그래? 아무튼 그렇다고 그랬어.
그래서 우리 그때 삼주년회랑 그거 진로 페스티벌 하는데 와가지고 얼굴 봤는데
음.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
됐다.
진짜 귀여운데 귀여운데 그렇다고 하더라고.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아, 이거 조금 더 갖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힘들잖아, 힘들잖아.
아니, 우리는 좋은 거 같아. 이제 하나 차면 끝인가?
됐다, 됐다. 가자.
유튜브는 근데
됐다. 아, 창기. 까비.
오십칠. 근데 얘네가 은근 더 작년에 더 빡세게 봤잖아, 어떻게 보면. 작년에 걔네들 막 만점 자랑 막 하는데 얘네 진짜 삼 삼 분 가는데 만점 자랑 어?
줄넘기인데 아 근데 저 음줄이라고 하는데 이거 찾아서 그냥 뛰라는 건데 엄마도 이게 엄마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three two one이 나와요.
음주?
근데 거기가 이제 출발만 three two one 하면 노래 나오면서 계속 그 노래에 맞춰서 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 나는 발가락 three two one 하면 그거에 맞춰서 그냥 뛰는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치어리딩 했을 때 그 여덟 개 동작 했잖아요. 그걸 연속으로 하라고 그러잖아. 그런 것처럼 연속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나오면 그게 쳤다가 그 하나는 뭐 스텝 정신을 하던가 세팅을 하던가 아니면 아까 엇갈아치기를 어떻게 하느냐 그거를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그렇게 지금은 혼자 그냥 혼자 쳐가지고 못 치면 뭐 하고
우와. 아, 확대하려 그랬는데 확대 못했다. 나이스. 창라인이.
프리킥 한다 그랬는데 와.
아씨, 못 봤다. 아씨.
좋았다 좋았다.